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당. 오늘 주진우 기자는 명태균 인터뷰의 일부를 방송했습니다. 그 시간이 너무 짧아서 시청자들의 원성도 있었지만 잠깐 잠깐 나온 명태균의 발언에 적지 않은 정보가 담겨 있었습니다.
김영세가 오라고 해서 준석이가 오겠어요?
그러니까 아니지.
내가 성이 너무 나니까 이 대표 그래갖고 온 거예요. 그럼 웃자고. 그래서 개혁신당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비례 1번이. 오기 전에 비례 1번이 난 게 없어요.
음.
예. 준석이 휴대폰을 까면 거의 녹음이 다 돼 있을 건데 걔는 녹음이 자동으로 되니까.
근데 비례대표 1번을 여기서 얘기하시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누가요?
대표님이 얘기하시진 않으셨잖아요.
아니 내가 얘기했죠.
그랬어요?
준석이하고 다 늘어났는데 내가 얘기했죠. 누가 얘기해?
아, 그랬어요?
야, 김영선 그 개혁신당 가면은 니들 4명인가 뭐 25억인가 26억 나온다며.
음,
그리고 1번이잖아. 아, 김영선이 4선인데 5선이잖아.
음,
어? 그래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김영선 물 먹은 거 나하고 아무 상관도 없어. 그 아줌마는 왜 물을 먹고 앉아있어? 예? 사람 나만 이상한 놈 되고로.
자, 명태균이 오라고 해서 이준석 팀이 칠불사에 왔다. 비례 1번 얘기는 내가 먼저 꺼냈다는 정보와 함께 그들의 친분을 알 수 있는 발언입니다. 그리고 명태균은 새벽 4시에 천하람이 매화를 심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화는 새벽에 심은 거는, 예?
예,
우리 주지스님이 매화를 심으면 매화가 장원급제고 좋으니까 심었겠지. 뭐 그래가지고 하죠. 좀 도력이 있는 분이요. 세상 보는 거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쉬지 않고 11시간 했지. 그래 그 다음에 새벽 이거 불공들이러 가겠다고 그 시간에 끝났어.
음,
그 앞에 구례가라는 데 있어. 구례. 구례가 그 매화축제를 해요. 그 매화축제가 하기 며칠 전이야. 그러니까 거기 묘목이 꽉 있어.
예,
야, 스님이 이제 밑에, 누구야, 허은아 비서실장 가, 예? 그 묘목을 사오지. 그 다른 사람하고 같이 갔어. 사오지. 왜냐면 스님이 이준석 대표하고 천하람 오면 억수로 싫어해요, 두 사람은. 그분은 좀 보수 성향이 좀 강해요.
예,
엄청 싫어해. 보수가 저놈 때문에 망했다고, 당이.
예.
예? 저놈이 저래 해갖고 말이야, 당대표 해갖고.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했지. 그래도 또 누가 얘기하는 틀리잖아. 내가 얘기하니까 또. 그래가 그거 신고, 그 당시에 그 사람 깜깜하잖아요. 그래가 그거 신고 하면은 당선될 기라고. 그런 거지 뭐. 딴 거 있어요. 그 별거.
그 매화는 총선을 앞둔 이준석과 천하람을 위해서 장원급제의 의미로 도력있는 스님이 당선될 거라고 해서 그 새벽 4시에 심었다. 허은아 비서실장 김범준이 그 매화를 사왔다. 자, 이 논란 초기 시민들이 가졌던 의혹 제기가 정확했습니다. 주술적인 의미로 매화를 이준석, 천하람이 각각 한 그루씩 심었다는 게 팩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은 MBC 뉴스외전에 출연해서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그럼 왜 4시에 나무를 심었냐? 4시에 나왔으니까요.
네.
뭐 이런 건데 이거를 이제 해가지고 뭐 4시에 무슨 주술적 의미가 있고 저는 제가 심은 나무가 홍매화인 것도 오늘 알았어요. 뭐 홍매화에 뭐 주술적 의미가 있니, 뭐 칠불사란 절이 제대로 된 절이 아니니, 거기 조계종 쌍계사 밑에 말사입니다. 그러니까 조계종 주지스님이 보는 앞에서 거기에 조계종의 땅에다가 제가 주술적 의미로 뭔가 심었다고 하는 주장 자체가 조계종에 대한 모욕입니다.
네.
그거는. 제가 주지스님 허락 없이 아무거나 심고 나올 수 있겠어요, 거기다가?
야, 눈 한번 깜빡하지도 않고 조계종 모욕이라면서 거짓말했네요. 그래도 얼굴 빨개질까봐 잠적해버린 천하람이 얘보단 낫습니다. 일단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 구독은 후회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천하람도 당 관계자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무 왜 심으셨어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 회의가 그러니까 칠불사에서 얘기 끝나고 한 4시쯤 됐는데 출발하기 전에 딱 나오니까 나무가 한 그루가 뚝 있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뭐냐? 이거 심자 같이.
네.
그래서 그냥 같이 심고 나온 게 다다.
다시요. 그러니까 이게 새벽 4시에 심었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오히려 이 나무 사진을 공개해 주신 게 고마운 게 이준석 의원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한 4시에 대화를 마치고 출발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그 출발한 시점이 뭐 좀 오래됐으니까 뭐 불명확하더라도 그 즈음이라고
아, 시간 확인이 일단 첫 번째 됐다.
네, 됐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 겁니다. 오히려 저는 감사하고 저는 그 칠불사에 앞으로 선거가 있을 때마다 많은 정치인을 꿈꾸는 분들이 이제 나무를 심으러 갈 것 같다.
예. 예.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당선이 됐으니까요.
네네.
자, 그러니까 천하람은 저 당 관계자에게 방송 나가서 나무 있길래 심었다고 말해라. 동시에 이건 비방용인데 그 나무를 심으면 뭐 당선된대. 그래서 심었어 라고 귀뜸을 해줬고 그걸 저 사람이 방송용과 비방용을 섞어서 말한 겁니다. <laughs> 난립니다. 이렇게 솔직하지 못해요. 자, 이준석은 한동훈을 술 안 먹는 윤석열이라고 하던데 이제 시민들은 이준석을 매화 심는 윤석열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토론에 나오는데 손바닥에 왕자를 그리는 놈이나 장원급제한다고 새벽 4시에 아랫사람 시켜서 매화 사와서 심는 놈들이나 그게 그거죠. 그리고 명태균의 말에 따르면 매화를 사온 김범준이 있었고 명태균, 김영선, 이준석, 천하람 총 5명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김범준의 존재를 숨겼습니다. 자, 일주일 전 이준석은 TV조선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진행자가 묻습니다. 그날 모였던 그 칠불사에서 모였던 분들은 명태균 씨, 김영선 전 의원, 이준석 의원, 천하람 의원 이렇게 4분이네요. 그런데 그게 어떻게 뉴스토마토 측 보도로 이렇게 보도가 된 거예요? 여기에 이준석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보니까 이게 보도가 시작된 것을 보니까 AB 의원이라고 이제 나온 게 사실 이제 저랑 천하람 의원을 지목해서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희한테는 지나간 말로 식사 자리에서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었냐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것은 맞다. 근데 이걸 저희랑 인터뷰해가지고 정식 인터뷰에서 낸 것처럼 이렇게 나간 거죠. 근데 그거 아니고 사실은 지금 보면 이제 뉴스토마토 이씨 이렇게 나오는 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분이 알고 봤더니 김영선 의원의 회계 책임자인가 그렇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진행자는 그 칠불사 회동 멤버가 4명이라고 하는데 왜 뉴스토마토 기사에는 A, B 의원, CC, DC, EC, MC 이렇게 많이 나오느냐라고 물었는데 이준석은 딴소리를 하면서 뜬금없이 EC로 논점을 돌립니다. 그리고 이준석은 MBC에 출연해서 4명이서 이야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자, 왜 이준석은 함께 갔던 김범준의 존재를 숨길까? 자, 김범준은 매화를 사온 사람이기도 하지만 최초 뉴스토마토 보도에서는 이 DC 김범준은 그 텔레그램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고 실제 가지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 그래서 명태균도 김범준을 언급하면서 허은아 대표 페북에까지 와서 왜 자꾸 김범준을 숨기냐고 말했던 건 아닐까? 결국 이준석이 김범준의 존재를 숨기는 것을 보면 주술을 숨기려고 하거나 텔레그램의 존재를 숨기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태균은 그 매화를 심는 사진을 삽질이라고 말한 이유는 이준석을 야단치기 위해서였다고 말했습니다.
왜 그 사진을 올렸냐? 준석이가 그때 욕 많이 봤을 텐데 왜 그 기자들 앞에서 술 처먹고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막 떠들고 다녀. 그래서 내가 삽질이라고 한 거는 실수를 안 하고 삽질한 거잖아. 자기 정치 인생에.
그렇죠.
예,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렇다고 뭐 내가
다른 얘기한 거 없어요. 딱 그 말만 했어.
그 삽질한 거, 정치 인생에 삽질한 거다 싶어서 그런 거고. 이준석 대표는 지금도 연락 전화하고 다 해요. 남들이 뭐 이준석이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니 내가 이준석이 뭐 야단쳤다고 해서 그게 뭐가 잘못된 게 있어요? 응? 이거 있네. 응? 준석이하고 자, 예? 계속 주고받았는데 어제도 주고받고, 야 이런 게 나오더라, 이런 게 나오더라. 전화하고. 뭐 전화한다고 안 받겠어요 걔가?
자, 사장 남천동의 헬마우스의 초기 취재 내용이 정확했던 거죠. 이준석은 식사 자리라고 표현했지만 기자들한테 술 처먹고 쓸데없는 소리를 했던 것이고 그걸 뉴스토마토가 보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정치 인생에 삽질을 했던 이준석을 야단친다고 삽질이라고 응징했답니다. 하긴 명태균 입장에서 그 이준석의 입방정 때문에 자신은 최순실처럼 매장당할 위기에 처해 있으니 이준석은 계속 응징할 만도 하죠. 하지만 명태균은 그래도 지금도 이준석과 연락한다며 애증의 관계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전화한다고 안 받겠어요 걔가? <laughs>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이 한마디에 이들의 관계가 어떤 깊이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명태균과의 관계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명씨가 이런저런 정보를 알려준 정도. <laughs> 이렇게 되면서 이준석의 세 개의 거짓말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면서 주 기자는 명태균과 김건희, 명태균과 윤석열이 나눈 대화를 다음 시간에 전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명태균은 이 인터뷰 전에 주진우 기자에게 이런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내가 만든 정권 내가 무너뜨릴 수도 있는 거죠. 그게 뭐 대수입니까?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결자해지할 마음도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최근 압수수색을 당했는데 걱정하지 않는다. 모든 걸 녹음해둔 휴대폰 4대를 돈 많이 들어서 포렌식을 해두었다고 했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명태균의 인터뷰를 들으면서 과거 고영태, 노승일 인터뷰가 떠올랐습니다. 정말 2016년도 말의 상황과 똑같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